딱 먹는 순간 하나야 빨리 술 먹어. 예, 알겠습니다. 요런 느낌? 아, 금요일 저녁 퇴근. 집에 다 왔는데, 아, 오늘도 주차할 데가 없나요? 다들 퇴근도 이렇게 빠르셔. 아유, 정말 진짜. 야, 오늘 웬일이야? 주차할 공간이 왜 이렇게 널널해? 아하, 금요일이라고 다들 놀러 가셨다. 오케이. 놀 수 있는 사람은 놀아야죠. <clears throat> 야, 아, 아, 씨. 어, 파워핸들. 어저께까지 진짜 비가 엄청 왔거든요. 동두천에는, 양주 쪽이랑. 근데 오늘은 비가 안 오는데, 아, 너무 습했어요. 일하다가 너무 더워서 습하고 한 팬티 옷 전부가 한 오 회 정도 어, 축축하게 한번 젖었다가 말랐다를 반복했다. 불구하고 어, 점점 라인이 어, 싸우지 마세요. 즐거운 금요일인데. 즐거운 금요일은 싸우는 거 아닙니다. 열 시 오십구 분, 열한 시. 오, 역시 오늘 불금이라 그런지 어우, 사람 밖에들 많이 나오셨네. 나도 끼고 싶구만. 지행역 어, 지상 지하철도 산보를 할 수 있도록 잘 만들어 놨어요. 우리 걷고 유산소 운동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 이런 것도 잘 해놨잖아. 배드민턴장 같은데. 어? 어, 머리를 조심할 필요가 머리를 조심할 필요가 있나요? <laughs> 어, 이상하다. 제가 키가 한 이 미터는 되거든요. 어, 이게 머리 조심할 필요가 있을까요? 음, 일반 사람들이. 아, 지난 겨울에 아, 치킨, 피자, 특히 햄버거, 그리고 감자튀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뱃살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적당히 먹을 걸 그랬네.
<clears throat> 나 오 일간 운동 열심히 했잖아. 직장인이 너무 먹고 싶은 거나 이거 하고 싶은 걸 안 하면 병나요. 열심히 운동하고 했으면 금요일 하루 정도는 보상받을 자격이 있다. 아, 자기 합리화를 시키고 일단 만땅으로 막 시켜. 괜찮아 현호야, 먹어도 돼. 하루 정도는 먹어도 돼 현호야. 너무 배가 고파. 아, 혼자 사는데 맨날 뭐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도 없고, 굉장히 간단한 안주, 한잔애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안주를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볼 항정구이, 고추장맛, 간장맛, 직화 닭 오돌뼈, 그리고 직화 닭 목살구이, 직화 무뼈 닭발도 있어요. 한잔애 맛보기 세트랑 아, 오리지널 포차 세트가 있는데, 근데 닭 오돌뼈? 난 닭 오돌뼈 처음 들어봤어요. 어, 간장맛 먼저 먹을까? 고추장맛 먼저 먹을까? 아, 간장맛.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분 삼십 초 돌렸고요. 윤정이 누나랑 한잔 할게요. 내 옆에 앉힐게요. 어, 윤정이 누나 내 옆, 옆에 앉았어. 아, 미쳤다리 진짜. 직화 뽀랑정구이, 어, 간장 맛입니다. 골고루 잘 익었네. 이 분 삼십 초가 딱 맞네. 배가 너무 고프니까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봐요. 아, 이것도 수창이, 이거, 이거 직화야? 아, 직화네. 불맛이 나, 살아있어. 아, 먹을 때 끊기면 안 되니까. 좀. 저번 그 촬영할 때 남은 소주 그리고 맥주 하나 안 먹을 수가 없게 만드네. 어. 음. 전쟁과 같은 아, 퇴근의 삶 한 주가 끝났습니다. 금요일 저녁을 즐겨봅시다. 아, 통통통. 아. 특히 혼자 나는 사람은 매번 진짜 음식 해먹기가 진짜 쉽지가 않습니다. 빨리 먹고 빨리 자야지 내일 출근하지. 먹으면 설거지 해야 되죠. 재료 사야지, 준비해야지. 그럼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지금 치킨 여덟 마리 들어가 있는 거야. <laughs> 여기에 요 하나에 지금 치킨 여덟 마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진짜 술안주다. 이야, 요거는, 요건 진짜 술안주야. 목살.
음, 굽기도 잘 구웠어 내가. 음? 빠르게 한 잔 더 먹을게요. 아, 이거 어, 닭 목살 미쳤네 이거. 술 안주 이거는. 음, 아, 닭목살도 양이 이렇게 많이 나오나? 신기하구만. 어, 다들 이렇게 집에 마늘은 있을 거잖아. 이렇게 마늘. 마늘은 다 집에 있을 거잖아. 정말 굉장히 간단한 조리법에도 불구하고 컬이 굉장히 고퀄이야. 술이 막 쭉쭉 들어가. 쉬지 않잖아. 나봐. 술 막, 막 먹잖아. 야, 통통통. 음. 한잔해요. 자, 짠. 통통통. 아, 아, 이거 술 이게 끝인데. 아, 이거 소주도 안 사는데 큰일 났네 이거. 한 주 전쟁 같은 한 주를 보내고 금요일 저녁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랑 술 한 잔 먹는 게 참 진짜 어떻게 보면 삶의 낙인데, 많은 퇴근의 삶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닭 오돌뼈. 아, 잠깐만. 아, 밥을 부르네. 밥을 불러. 아, 밥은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아, 밥 좀 먹을게요. 아, 아, 이렇게 먹으면 덮밥이네. 음. 자, 이렇게 먹으면 덮밥이죠? 예. 아, 뽀랑전구이 고추장 맛으로도 하나 돌려볼게요. 이거 이 분 삼십 초 돌리라 그랬으니까 이 분 삼십 초. 음. 아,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오늘 그, 그런 일이 잘 없는데 오늘 퇴근하고 아, 진짜 오늘은 좀 술 한잔 먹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오늘 약간 좀 다른 사람과 마찰이 생길 때가 있어요. 거래처에서 뭘 좀 지급으로 요청했는데 오늘 좀, 좀 강하게 밀어붙였어요. 보기에는 안 좋죠. 예. 좋은 말도 열 번 하면은 듣기 싫은데 오늘은 안 좋은 말을 <laughs> 듣기 싫은 말을 열 번을 해서 나한테 지지고 볶인 사람은 하, 진짜 제가 얼마나 미웠을까요. 아.
누군가에게는 오늘 굉장히 많은 미움을 받았습니다. 야, 이것도 뭐 볼 항정구이 고추장 맛. 야, 딱 이 분 삼십 초 돌리니까 그 얼어있던 게 그냥 다 익었네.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어우, 불향. 음. 아, 술 한잔 먹고 싹 잊고 다음 주에 다시 그분을 웃는 모습으로 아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술 한잔 먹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항상 웃고 개구지고 장난기 많고 밝은 사람으로만 여겨지는데 역시 현실에서는 아유, 요거를 덮밥으로 먹으니까 맛있네. 고추장이랑 간장 맛 요게 덮밥으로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네요. 아. 음. 음. 오돌뼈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식감이 재밌다. 이건 살짝 식감이 맵네요. 어. 음. 불맛 잘 냈네. 아, 불맛 잘 냈어요. 음. 근데 안주가 좀 위험하다. 전체적으로 좀 위험한 음식이야. 하나 먹는 순간 술 먹어라고 외치는 것 같아요, 나한테. 먹는 순간 하나야, 빨리 술 먹어. 예, 알겠습니다. 요런 느낌? 음, 술안주 제격이야. 음. 볼살. 볼살은 밥이랑 같이 덮밥으로 먹으면, 야, 요거는 왔다. 인정. 아, 동동동 합시다. Excuse me. <clears throat> 아, 이거 숨어 있었네 이거. 아우, 경치한테 혼나겠구만. 음, 이거를 보여준다는 생각에 이거, 이 고기를 뒤에 숨겨버렸네 이거. 아우, 이거 어떡하나 이거. 나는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아, 베스트를 꼽는다면 볼 항정살 구이. 아, 이거 맛있네. 나는 그 고추장 맛보다도 간장 맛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간장 맛이, 음, 지금 고추장 맛 먹었는데 요것도 맛있어. 음. 아유, 잠깐만. 아유. 양념이 잘 돼 있고 고기가 맛있으니까 여기에 그냥 뭐 야채라든 뭐 양파, 파 이런 것들, 난 여기 마늘 놨잖아. 요런 거랑 같이 여러분들이 레시피를 만들어서 먹, 먹으면 매력이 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본인 취향에 맞게 먹으면. 이미 양념과 고기는 완성이 돼 있어. 마늘 옆에다 이렇게 살짝 구워가지고 고기에 싸서, 음, 음, 내 취향이야. 지금은 돼지고기랑 닭고기밖에 없지만 앞으로 소고기랑 해산물 쪽으로도 신제품을 내놓는다고는 하는데, 아, 나는 사 먹을 것 같아. 이거 뭐 하나 먹었다 하면 그냥 술을 부르니까. <clears throat> 아, excuse me. 아, 아, 내가 욕심을 너무 많이 냈네. 양이 너무 많아. 어, 술은 여기서 그만 먹겠습니다. 아, 요거도 남겨놨다가 우리 기영증 오면 줄게요. 아, 아유, 술이 점점 못 먹냐, 어떻게 된 게. 아, 오늘 회사에서 많이 피곤했나봐요. 아, 아, 오늘 땀을 얼마나 흘렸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아, 별이 보였어요, 별이. 땀 흘리다가. 아. 어, 양이 너무 많았어. 어, 나머지는 그래서 내일 덮밥으로 먹겠습니다. 마늘도 때려가고 밥도 여기다가 전자레인지 한 번에 돌려서 내일 먹을 거예요. 아, 나 이제, 이제 좀 잘게요. 아, 토요일날 이제 부모님을 좀 만나기로 해가지고 일찍 일어나서 또 가야 됩니다, 엄마한테. 나의 행복한 주말을 <laughs> 생각만, 생각만 해도 좋네요. 나 갈게요, 여러분. 나 이제 잘래요. 안녕. 아. 아.
어저께 그 치열했던 어, 생존 현장이 어, 고스란히 남아있네요. 아, 음, 이 정도면 됐어. 아. 음, 아유, 어김없이 맛있네. 음, 어, 좀 남겨놓기 잘했다, 야. 어. 음, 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한잔이랑 한잔하세요. 갈게요. 아, 아.